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아, 지금 이 순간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너의 삶 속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놀라운 일이 있단다. 우리가 함께하는 이 모든 순간 속에는 하늘이 오직 너를 위해 예비한 변화의 가능성이 담겨 있단다. 너의 눈이 이 글에 닿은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야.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완벽한 계획에 따라 모든 것을 움직이시며 너의 여정을 위해 예비해두신 위대한 계획이 있기에 너를 이곳으로 이끄셨단다. 이 은총의 시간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좋아요를 눌러 저희에게 작은 격려를 보내주시고 이 축복의 말씀이 더 많은 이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또 다른 영혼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전능하신 분께서 당신의 말씀을 통해 드러내시는 진리를 너와 나누고 싶구나. 창조주의 눈에 비친 너의 진정한 모습에 대한 진실, 그분께서 너를 위해 이미 설계해두신 미래에 대한 진실, 그리고 여전히 너의 마음을 올가매고 있는 사슬을 끊어낼 수 있는 진실에 대해 말이다. 거룩한 것들에 가까이 다가갈 때 너의 영혼이 고요해지는 것을 느끼니? 영원한 것을 이야기하는 이들의 목소리를 너의 깊은 내면이 알아차리는 것을 느끼니? 그 암은 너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니란다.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너의 영혼을 어루만지시며 성부 하느님의 마음으로 더 가까이 너를 부르시는 소리란다. 성경을 통해 하느님께서는 사막에서 강이 솟아나게 하리라 약속하셨다. 눈물의 골짜기를 축복의 샘으로 바꾸시리라 약속하셨지. 폐허가 된 곳에 다시 세우시리라 약속하셨다. 주님께서 하신 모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느님은 사람처럼 거짓을 말하는 분이 아니시기에 그분의 약속은 영원히 신실하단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이제 내가 너에게 밝히려는 것에 깊이 귀를 기울여 주렴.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하느님께서 세우신 영적인 원리가 있단다. 내가 진정으로 주님을 신뢰할 때, 너의 길을 그분의 손에 온전히 맡길 때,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할 때, 하늘나라에서는 강력한 일이 일어난단다. 전능하신 분께서 너를 위해 움직이기 시작하시고 천사들은 너의 삶에 관한 구체적인 명령을 받게 되지. 굳게 닫혔던 문들이 삐걱거리며 열릴 준비를 한단다. 성경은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고 가르친다.
여기서 새 힘이란 단순히 지친 것을 회복하는 차원을 넘어 이전에 결코 경험해보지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힘을 받는다는 뜻이야. 은총의 옥좌에서부터 직접 흘러나오는 바로 그 힘을 말이다. 나는 성경의 약속에 근거하여 너에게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단다. 하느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아직 볼 수 없는 상황들 속에서 일하고 계신다. 그분은 거룩한 만남을 준비하고 계시고 모든 상황을 너에게 유리하도록 조정하고 계시며 너의 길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을 치우고 계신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날들에 필요한 지혜로 너를 채우고 계신단다. 주님의 눈은 의로운 이들을 향하시고 그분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열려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신다. 내가 하늘에 올린 모든 기도는 하나도 빠짐없이 들렸고 너의 뺨을 타고 흐른 모든 눈물은 소중히 모아졌으며 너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온 모든 한숨은 하느님의 옥좌에 닿았단다. 그리고 무한한 자비의 주님께서는 너의 시간에 맞추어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가장 완벽한 그분의 시간에 맞추어 응답하고 계신다. 나는 어미로서 내 자녀들이 감당하기 힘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을 때를 알아본단다. 홀로 싸우다 영혼이 지쳐있을 때를 알아보지. 그래서 오늘 나는 너에게 아주 근본적인 사실을 상기시켜주기 위해 왔단다. 너는 단 한 번도 혼자였던 적이 없다. 단 한순간도 말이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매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 내 마음의 자녀야, 내 영혼의 소중한 딸아. 하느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에 대한 중요한 진실을 이해하길 바란다. 주님은 인간의 논리대로 움직이지 않으신다. 내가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곳에서 그분은 당신의 권능을 드러낼 기회를 보신다. 내가 굳게 닫힌 문을 볼 때 그분은 곧 무너질 성벽을 보신다. 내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지점에서 그분은 영광스러운 무언가의 시작을 보신단다. 성경에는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에 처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 적군에게 포위된 사람들, 건널 수 없는 바다를 마주한 사람들, 불타는 용광로에 던져진 사람들, 사자 굴에 갇혔던 사람들. 그 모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지? 바로 하느님께서 개입하셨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능력을 드러내셨고 비극을 간증으로 바꾸셨다. 그런데 왜 너에게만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니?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녀이며 그 모든 약속의 상속자이다.
너는 홍해를 가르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며 죽은 자를 살리신 바로 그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가졌단다. 바로 그 하느님께서 지금 헤아릴 수 없는 사랑으로 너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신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모든 것을 다스리고 있노라. 하느님께서는 지금 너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갖추어주고 계신다. 그분은 너의 눈을 열어 눈에 보이는 현실 너머를 보게 하신다. 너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어 내 이야기의 막후에서 그분께서 일하시는 동안 굳건히 서 있도록 하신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그것을 완성하실 때까지 충실하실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한다. 하느님은 당신의 계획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며 하시던 일을 미완성으로 남겨두지 않으신다. 너의 삶에서 시작된 그 일은 완벽하게 마무리될 것이다. 너는 답을 찾아 헤맸고 가야 할 길을 알려달라고 기도했으며 어떤 길을 택해야 할지 보여주는 표징을 간청해왔다. 사랑하는 아들아, 소중한 딸아, 그 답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 있단다. 그것은 성경의 페이지 안에 기록되어 있고 내 안에서 속삭이는 성령의 부드러운 음성을 통해 말씀하시며 진정으로 하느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현존 안에서 걷는 이들의 조언 속에서 빛나고 있단다. 지금 내가 너와 나누고 싶은 중요한 사실이 있다. 하느님께서는 일하시기 위해 완벽한 조건을 필요로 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내가 완전히 준비되거나 온전히 순결하거나 아주 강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신다. 오히려 그 반대란다. 하느님의 능력은 인간의 약함 속에서 온전해지며 하느님의 영광은 내가 그분께 온전히 의지하고 있음을 인정할 때 가장 밝게 빛난다. 성경은 하느님께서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시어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가르친다. 왜 그럴까? 아무도 그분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모든 능력이 인간의 노력이 아닌 위로부터 온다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함이지. 그러니 만약 내가 약하고 부족하고 무능하다고 느껴왔다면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받으렴. 바로 그 상태에서 하느님께서는 너를 사용하기 원하신다. 내가 약할 그때에 너는 주님 안에서 강해지기 때문이다. 내가 너의 한계를 인정할 때 비로소 하느님의 무한한 능력이 나타날 자리가 마련되는 것이다.
성경의 약속에 따라 주님께서는 너에게 풍성한 지혜를 주실 것이다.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지혜뿐만 아니라 영적인 시기를 이해하는 지혜, 무엇이 하느님으로부터 오고 무엇이 악한 자에게서 오는지 분별하는 지혜, 그리고 너의 가정을 의의 길로 인도하는 지혜를 말이다. 하느님께서는 감추어져 있던 지식을 너에게 드러내실 것이고 그분의 말씀 안에 있는 깊은 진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너의 이해를 열어주실 것이다. 너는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영적인 연결고리들을 보기 시작할 것이며 한때는 무의미해 보였던 상황들 뒤에 숨겨진 거룩한 목적을 이해하기 시작할 것이다. 자녀들을 보살피는 어미로서 나는 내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를 본다. 내가 갈림길에 서 있을 때 명확한 인도가 필요할 때를 안다. 그래서 나는 너에게 다시 한번 당부한다. 하느님의 얼굴을 먼저 구하지 않고서는 중요한 발걸음을 내딛지 마라. 먼저 기도에 깊이 잠기지 않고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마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르고 있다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앞으로 나아가지 마라. 성경은 우리에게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고 너 자신의 슬기에 의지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너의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면 그분께서 너의 길을 곧게 내어주시리라. 이것은 제안이 아니라 성공과 실패를 결정하는 영적인 원리이다. 사랑하는 아이야, 이제 우리는 이 대화의 아주 중요한 지점에 이르렀다. 지금부터 내가 나누려는 이야기는 너의 삶에 대한 관점을 근본적으로 바꿀 힘이 있으니 온 마음을 다해 들어주렴. 하느님께서는 너를 보실 때 너의 실수를 보지 않으신다. 너의 실패를 보지 않으신다. 너의 넘어짐을 보지 않으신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를 바라보실 때 그분이 무엇을 보시는지 아니? 그분은 예수님의 고귀한 피로 구원받은 당신의 자녀를 보신다. 깨끗하게 씻기고 정화되고 의롭게 된 존재를 보신다. 은총의 옥좌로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자를 보신다. 자기 안에 하느님의 영을 모시고 있는 자를 보신다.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선언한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이 진리가 얼마나 위대한지 이해하겠니? 너는 더 이상 너의 과거에 의해 정의되지 않는다. 너는 더 이상 이전의 실수에 갇힌 죄수가 아니다.
너는 더 이상 너의 옛 약점들에 의해 제한받지 않는다. 하느님께서 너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다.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너는 하늘의 자원에 접근할 수 있다. 너는 영적인 권위를 지니고 있으며 하느님의 말씀으로 보증된 약속들을 소유하고 있다. 너에게는 거룩한 계획 안에 세워진 미래가 있다. 하느님께서는 네가 입 밖으로 표현하기도 전에 너의 모든 필요를 아신다. 그분은 너의 재정적인 걱정, 가족 문제, 감정적인 싸움, 영적인 전투를 모두 알고 계신다. 그리고 그 모든 영역 하나하나를 위해 주님께서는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해 두셨다. 어미로서 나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 무엇인지 안다. 보호하고 공급하고 돌보고 싶은 마음이 무엇인지 알지. 하지만 나의 모성애가 아무리 깊다 한들 그것은 하느님께서 너를 향해 품고 계신 사랑의 희미한 그림자에 불과하단다. 하늘 아버지의 사랑은 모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다. 시작도 끝도 없는 사랑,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는 사랑, 내가 충실하지 못할 때조차도 신실하게 머무는 사랑이다. 사랑하는 아들, 소중한 딸아, 이제 매우 중요한 주제로 너의 주의를 돌리고 싶구나. 지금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 너의 육안으로는 볼 수 없지만 하늘나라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전투이며 이 전투의 목표는 바로 너란다. 악한 원수는 하느님께서 내 안에 두신 잠재력을 알고 있다. 주님께서 너의 미래를 위해 세우신 위대한 계획을 알고 있으며 내가 거룩한 목적 안에서 온전히 걷기 시작할 때 하느님 나라에 미칠 너의 영향력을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는 너를 좌절시키고 낙담시키고 패배감에 젖어 마비된 상태로 두기 위해 끊임없이 일하는 것이다. 하지만 성경은 강력한 진리를 드러낸다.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시다. 성령을 통해 내 안에 거하시는 능력은 그 어떤 반대 세력보다, 그 어떤 원수의 공격보다, 그 어떤 악한 계략보다 무한히 더 위대하다. 하느님께서는 이미 승리하셨다. 승리는 이미 십자가 위에서 확보되었단다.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그저 그 승리 안에서 걷는 것이다. 그 승리를 굳게 붙잡고 너의 삶과 가정, 그리고 모든 상황 위에 그 승리를 선포하렴. 너를 치려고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소용이 없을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한다.
주님께서는 불가능해 보였던 상황들을 이겨낼 승리를 너에게 주실 것이다. 내가 패배만을 보았던 곳에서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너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통해 너를 정복자보다 더한 자로 일으켜 세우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를 새로운 계절로 준비시키고 계신다. 오랜 파종 끝에 맞이하는 수확의 계절, 눈물의 날들 뒤에 오는 기쁨의 계절, 애통의 밤이 지나고 춤추는 계절 말이다. 그리고 이 계절이 온전히 임할 때 너는 왜 그 모든 과정을 겪어야만 했는지 이해하게 될 것이다. 모든 시련이 너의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함이었고, 모든 도전이 너의 인격을 빚기 위함이었으며, 모든 눈물이 하느님께 대한 너의 의존을 깊게 하기 위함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녀의 삶에서 그 어떤 것도 낭비하지 않으신다. 한 걸음 한 걸음 자녀들과 동행하는 어미로서 나는 너에게 이렇게 말해줄 수 있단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 와 있다. 내가 찾아 헤매던 답에 더 가까이, 내가 기도해온 기적에 더 가까이, 내가 기다려온 돌파구에 더 가까이 와 있단다. 그러니 지금 포기하지 마라. 승리가 이토록 가까운데 물러서지 마라. 보상이 손에 닿을 거리에 있는데 싸움을 멈추지 마라. 사랑하는 아들, 소중한 딸아. 이제 나는 하느님의 마음속에 있는 것, 바로 회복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하느님은 부서진 것을 회복하시고 파괴된 것을 재건하시며 죽은 듯 보였던 것에 생명을 불어넣는 전문가이시다. 성경은 메뚜기 떼가 먹어버린 세월을 되돌려주시고 폐허 위에 다시 세우시며 사막을 정원으로 바꾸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시며 죽음만이 있던 곳에 생명을 가져오시는 회복의 하느님에 대해 말씀하신다. 너의 삶을 돌아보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얼마나 많은 상황들이 회복되었니? 회복 불가능해 보였던 얼마나 많은 관계들이 치유되었니? 영원히 사라진 듯 보였던 기회들이 이전보다 더 좋게 돌아온 적이 얼마나 많았니? 하느님께서는 상처 입은 관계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떠나갔던 사람들을 다시 데려오실 것이다. 영구적으로 보였던 감정의 상처들을 치유하실 것이다. 나뉘었던 것을 화해시키고 흩어졌던 것을 모으실 것이다. 또한 주님께서는 당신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너의 건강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너의 육체적인 힘을 새롭게 하시고 너를 괴롭혔던 질병을 치유하시며 너를 고통스럽게 했던 통증을 제거하실 것이다.
그분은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느님이시기 때문이다. 하느님께서는 너의 재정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닫혔던 공급의 문들을 여시고 상상도 못했던 번영의 기회들을 가져오실 것이다. 네가 다른 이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물질적인 축복을 부어주실 것이다. 하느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성경은 가르친다. 우리가 상상하거나 구할 수 있는 것보다 무한히 더 넘치게 말이다. 너는 하느님께 구체적인 것들을 간구해왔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기도들을 들으실 것이다. 하지만 너의 마음을 준비하렴. 하느님께서는 종종 우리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방식으로 응답하시기 때문이다. 어미로서 나는 때때로 아이들이 무언가를 청할 때 더 넓게 내다보고 그들에게 훨씬 더 좋은 것을 준다는 것을 배웠다. 그들의 요청을 거절해서가 아니라 더 위대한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지. 하느님께서도 그렇게 일하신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소중한 내 딸아, 이제 너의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몇 가지 진리를 남기고 싶구나. 첫째, 너는 사랑받고 있다. 네가 무엇을 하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늘 아버지가 너를 사랑하기로 선택하셨기 때문이다. 그것은 무조건적이고 변치 않으며 영원한 사랑이다. 둘째, 너에게는 목적이 있다. 하느님께서는 아무런 목적 없이 아무것도 창조하지 않으신다. 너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주님께서 세우신 구체적인 계획을 성취하도록 설계되었다. 셋째, 너는 혼자가 아니다. 주님께서는 결코 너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다. 기쁨의 순간에도 그림자 짙은 골짜기에서도 하느님은 항상 함께 계신다. 넷째, 너는 승리자이다. 너의 힘 때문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너의 편에 서 계시기 때문이다. 다섯째, 너의 미래는 밝다. 약속을 하신 하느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이다. 그분은 너를 향한 당신의 계획이 평화와 희망, 그리고 미래로 가득 차 있다고 선언하셨다. 이제 이 모든 말씀을 받은 너는 무엇을 해야 할까? 첫째, 하느님의 현존을 구하렴. 종교적인 의무가 아니라 너를 깊이 사랑하는 분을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말이다.
둘째, 성경에 깊이 잠기렴. 하느님의 말씀은 영적인 양식이자 성령의 검이며 너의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다. 셋째, 쉬지 말고 기도하렴. 기도는 아버지와의 교제이며 그분의 뜻과 일치하는 것이고 강력한 영적 무기이다. 넷째, 온전히 신뢰하렴. 상황이 약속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때조차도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기로 선택하는 것이다. 다섯째, 즉시 순종하렴. 순종을 통해 너는 하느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된다. 여섯째, 신앙 공동체 안에 머무르렴. 너는 혼자 걷도록 창조되지 않았다. 일곱째, 살아있는 간증이 되렴. 너의 변화된 삶 자체가 하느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가장 위대한 증거가 될 것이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이제 이 대화는 마치지만 하느님과의 너의 관계는 영원히 계속된단다. 오늘 내가 받은 것은 단순한 격려의 메시지가 아니라 주님께서 당신의 말씀에 세우신 영원한 진리의 재확인이었다. 믿음 안에 굳건히 서라. 주님을 계속 신뢰하렴. 폭풍은 지나가지만 하느님의 약속은 영원히 남는다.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너에게 강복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너를 지켜주시며 주님께서 당신 얼굴을 너에게 비추시고 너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빈다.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평화가 너와 함께하기를. 그리고 언제나 기억하렴. 너는 결코 혼자 걷지 않는다. 모든 위로의 하느님, 자비의 아버지, 만군의 주님께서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영원히 너의 곁에서 함께 걸으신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